전 세계의 미니카를 한자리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여러분들 혹시 워킹데드라고 하는 미국 드라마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바로 릭이라는 보안관이 이제 이끌어 나가는 그런 좀비물, 약간 좀비물의 그런 드라마인데요. 자, 오늘은 워킹데드에서 이제 나오는 그 미니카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미니카를 가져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짠! 네, 오늘 리뷰할 그린라이트의 워킹데드 1973년도 winnebago 밴하고 그 다음에 1966년도 포드 머스탱, 그리고 Ford bronco가 이렇게 있습니다. 포드 머스탱과 브롱코는 워킹데드에 어울릴 만한 미니카라서 제가 일반 그린라이트 미니카는 소개를 여러분들한테 좀 안 해드렸는데 같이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개봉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리뷰할 차량은 디트로이트 스피드 INC의 1966년도 포드 머스탱 테스트카입니다. 여러분들 디트로이트 스피드가 뭐하는 곳인지 아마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디트로이트 스피드 INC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약간 다 자동차 튜닝 업체이자 약간 수리도 해주고 여러가지 이제 자동차 부품도 제조해서 판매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에 위치해 있고요. 물론 이제 수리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이제 테스트도 이제 하고 그리고 퍼포먼스도 보여주는 뭐 그런 약간의 그런 명소라고 보고 이제 일컬어지는데, 거기서 이제 나오게 된 포드 머스탱의 클래식한 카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개봉하였고요. 네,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클래식한 그런 차량이죠. 그리고 머스탱, 특히 머슬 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좋아하실 만한 그런 미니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검정색 스트라이프 무늬가 좀 더 그 머스탱의 더 클래식한 그런 감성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마음에 드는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엔진룸 표현도 이렇게 충실하게 되어 있어서 더 재미가 있는 그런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에 이 운전석 부분이랑 이런 조수석 부분이 의자가 좀 짧긴 한데 이런 부분들도 아주 고증에 맞춰서 충실하게 잘 표현을 이렇게 해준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차량 어딘가 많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네, 바로 존위크에 나왔던 그 머스탱과 같은 차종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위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이 차량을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은 아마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두 번째로 리뷰할 미니카는 1971년도 Ford bronco 그리고 BF 굿리치의 타이어가 적용된 그린라이트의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BF 굿리치는 또 무엇인가 라고 이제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물론 생소한 브랜드이긴 하지만은 미국에서 무려 150년이 넘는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타이어 회사이고 가장 유명한 이제 타이어 종류들이 바로 오프로드에 들어가는 이런 울퉁불퉁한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F 굿리치 현재는 미셸린 타이어사에 인수가 되었지만은 150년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타이어 회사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타이어의 모습이 그대로 적용돼서 모형으로 나온 제품이라는 거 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개봉하였고요. 보시게 되면은 Ford bronco의 모습이죠. 오프로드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좋아하실 만한 그런 와일드한 맛이 있는 그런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건 처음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Greenmachine의 한 종류인데 보시게 되면은 이게 자막 버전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자막 버전으로 되어 있는 것도 그린라이트에 들어있는 약간 티언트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바퀴가 초록색인 게 있고, 바디 전체가 초록색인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엔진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부위가 초록색인 게 있는데, 이렇게 자막 버전으로 되어 있는 버전도 요즘은 새롭게 출시를 많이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전조등이 표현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클래식하게 포드 앞쪽 휀다 부분도 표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쪽 부분에 이제 엔진룸 기믹도 열리면서 안쪽 엔진룸 디테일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앞쪽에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 운전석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겠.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특히 오프로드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쇼바 부분을 굉장히 눈여겨보시는데 그런 것처럼 여기 보시게 되면은 쇼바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놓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디어 리뷰하게 될 1973년도 winnebago 워킹데드 밴입니다. 작중에서 위네바고 밴이 주인공들의 그 안전을 지켜주는 그런 일종의 쉘터 역할을 하는 그런 차량인데요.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짠! 여러분 개봉했고요. 와, 진짜 여러분 이건 진짜 너무 잘 만들어진 모형 아닌가요? 워킹데드를 보셨던 분들은 정말로 공감하실 만한 그런 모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 상세한 이런 드라마에 나온 상세하게 이런 웨더링 표현들까지 너무나도 이제 잘 되어 있는 그런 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부분에 사다리 부분하고 뭐 이런 것들까지도 정말 뭐 하나 놓치지 않고 정말 제대로 잘 만들어준 그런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앞부분을 보시게 되면 유리창 깨진 것 같은 이런 금간 표현들이랑 이런 것까지 굉장히 이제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준 그런 모형인데요. 그린라이트가 이런 큰 차량의 1:64 사이즈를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차량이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을 그린라이트의 이런 섬세한 디테일들을 재현해내는 그런 기술의 끝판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퀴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웨더링 표현들도 살짝살짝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후크 같은 것들도 표현을 너무나도 잘 해놨고, 그리고 그 릭의 보안관 릭이 이제 차 위에 올라가지고 상황을 지켜보는 그런 장면까지도 이제 재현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작은 의자도 이렇게 의자 두 개하고 그리고 파라솔까지 이렇게 제품 세트가 들어있어서 더 알찬 그런 미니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미니카 TV랑 함께 워킹데드의 한 장면 한 미니카로 한번 재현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해볼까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아까 그 제품 뒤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드라마의 한 장면이 딱 있는데 한번 이 장면 한번 비슷하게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재현해봤는데 어떤가요? 뒤에 있는 저 장면하고 이 장면하고 좀 비슷한가요? 워킹데드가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좀 스릴 있고 블록버스터급의 그런 좀비물을 기대하고 보시게 되면은 좀 드라마라서 약간 그런 장면들이 조금 부족하다는 평을 받기도 하는데요. 굉장히 이제 미국에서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시즌 10까지 이제 제작된 그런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워킹데드를 여러분들이 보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미국의 이런 감성들을 이제 재현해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매우 추천해드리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TV와 함께 워킹데드에 나오는 위네바고 밴과 그리고 여러가지 차량들을 한번 그린라이트의 여러가지 제품들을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워킹데드에 나오는 그 차량의 그 모습 그대로 재현이 잘 되어 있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 봤을 때는 굉장히 이런 일반 차량들의 그린라이트 차량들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자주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